안녕하세요. 악어캠핑TV 막둥입니다.
오늘은 뭐 하는 날인가요?
야간, 야간 뭐였지? 야간 수행?
아, 야간 산행.
야간 산행. 아, 야간 산행.
우리는 살 빼야 되니까 막둥이 일 번, 일 번 타자 살 빼야 되고, 그 다음에 큰 누나, 옆에 큰 누나도 있죠?
어, 어. 줘봐, 줘봐.
큰 누나. 큰 누나, 여기에 <laughs> 봐야지. 큰 누나도 살 빼야 되고, 나, 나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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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캠지기도 살 빼야 되고, 우리는 다 지금 살 빼야 될 사람들만 모였습니다. 살 빼는 거 하나, 체력 단련 하나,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뭐지? 아까 뭐라 그랬지 내가?
야간 산행?
야근 산행.
아니 아니 야간 산행 말고 이거 담력훈련.
아, 담력훈련.
우리 아빠 이 캠지기 어렸을 때 보이스카우트 할 때 이런 담력훈련 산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실제로 했었어요.
어쩌라고.
근데 큰 누나 아람단은 그런 거 안 했고, 막둥이는 아람단 하고 싶어도 <laughs> 학교에서 아람단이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산에 올랐습니다. 오늘이 오늘 며칠이지?
이쪽을 봐야죠.
이천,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.
이십, 이십, 이십이, 이십삼 일 수요일.
오늘이 언제냐면 카타르 월드컵 독일하고 <laughs> 일본하고 하는 날입니다.
아니, 내, 내일은 대한민국이랑 우루과이.
맞죠? 맞죠, 맞죠. 근데 까, 이 오늘의 그 날짜며 이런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대한민국 언제 게임 있죠? 카타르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 첫 번째 게임 예선.
우루과이랑 대한민국.
우루과이랑 대한민국 언제 있죠?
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.
목요일 밤 열 시.
열 시, 밤 열 시.
우리나라 시간 밤 열 시.
응.
우리는 내일 이겨야 됩니다. 알았죠?
어, 응.
알았습니까?
네.
그럼 이제 사, 산행 시작합니다.
어.
가시죠. 오씨, 꼼꼼해서 근데 갈 수가 있나 이거. 찍으면서 갈 수가 없어.
아니, 일단 꺼.
아니, 끌 수가 없어. 갈 수가 없어.
아니, 내가 안 보여, 앞에가.
아, 내, 나도 안 보여. 자, 자, 영상은 잠시, 잠시 스톱. 너무 꼼꼼하니까 좀 이따 찍으십시다. 막둥이 무섭나요?
어, 조금 무서워.
<laughs> 조금 무서워. 많이는 안 무섭고?
무서워?
많이 안 무서워.
많이는 안 무섭고? 무섭긴 무섭지. 이게 산에 우리가 같이 있어서 그렇지. 정말로 이게 만약에 혼자로 생각하면 정말 무섭지. 근데 나는 혼자도 와봤어, 여기.
어.
안 물어봤어.
여기 뭐 어디 산이죠?
초안산.
초안산? 오씨, 깜짝이야. 귀신이다.
뭐 귀신이야.
어, 귀신 소리.
아이, 삐용삐용 소리잖아.
귀신 소리. 아, 너무 빨리 오지 마. 내가 감당을 못 하겠어. 빨리 오지 마.
천천히, 천천히.
오씨.
천천히, 천천히.
오. 나 보여?
어, 보여. 야간산은.
누나는 보여?
이거 이거 조명을 내가 이쪽으로 하고 있잖아.
누나 잘 안 보이고 너만 보여.
누나도.
너무 빨리 온다고.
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. 내가, 내가 못 따라가, 카메라가.
아, 누나가 좀 천천히 가.
어, 천천히 가.
아니, 난 여기 중앙에 있으려고 그런 거야.
아, 그래?
네가 천천히 와.
막둥이, 막둥이.
큰형, 큰형이랑 작은 형처럼 큰 누나도 출연하는 거야.
응.
<clears throat> 처음으로.
<laughs> 맞아, 큰 형하고 작은 형 출연했었어.
악어 캠핑장에서.
어, 인사하고 그랬어.
아, 진짜?
근데 웃긴 게 뭔지 아냐? 우리는 그래도 나, 나랑 얘랑은 그래도 뭔가 이런 영상이라는 걸 찍어봤잖아.
어,
응.
어설프지만.
어,
걔네는 진짜 처음인가 봐.
어.
되게 어색해. 그래서 진성이는 막 되게 자연스럽게 막 인사하고 그러더라고. 아, 너무 빠르다고 너희들이.
그래서 이거.
못 따라가 내가.
그래서.
무섭나요? 안 무섭나요? 어?
뭐야.
귀신이다.
아이씨, 가면.
뭐?
뱀이다.
뭐 재미야.
호랑이다.
아, 그건.
여우다.
뭐 여우.
너 무섭지 진짜 속으로.
어.
<laughs>
아니, 아빠 빨리 봐야지.
아 진짜 갈 수가 없어. 깜깜해서.
아니, 거기는 왜 또 찍어?
그리고 그 반대로, 아, 안 되나?
깜깜한 깜깜한 모습을 찍는 거지 그냥. 우리의 음성만 들어가는 거고. 이러다 갑자기 막둥이 얼굴 나와. 그것도 되게 못생기네. <laughs>
셀프로는 카메라가 안 돼?
셀프로도 되나 이게? 셀프로도 되겠다.
셀프로 돼.
어, 셀프로도 되나? 잠깐 이렇게 해볼까?
그건 캡처하는 거고.
그러니까.
안 되네 셀프로. 동영상은.
그래, 껐다가 다시 한번 해봐.
아, 셀프로 하지 마. 뭘 셀프로 해. 아, 그건 사, 아까 그럼 사진 찍혔네. 껌껌한 거. 아, 너무 빨리 오지 마세요. 나 뒤로 가기가 너무 힘듭니다.
응.
살 뺀다는 신념하에. 오늘 이렇게, 야, 이거, 이거 조심해라.
이게
짧았지만 누나도 출연한 거야.
지금도 나오고 있어, 지금.
나오고 있겠지.
아, 그래?
큰 누나 지금 나와.
이렇게 있으니까.
지금은 나와. 아까는 안 나왔고. 이게 영원한 추억으로 남는 거라니까. 왜냐면 유튜브에 올라가잖아. 그,
아니, 아빠 근데 왜 유튜브를 요즘 안 올리는 거야?
아, 올려야 되는데, 올려야 되는데.
대박이다. 엄청 많네.
응. 언제 그렇게.
지금 구독자, 구독자 오십 명 넘어.
어, 지금 근데
인기 유튜버 아니야? 인기.
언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.
인기 유튜버다.
어, 양, 길이 양쪽이네.
천천히 가자.
항상 인기.
완전히 우리 유튜버 진짜 이거 이런 유튜버 찍는 애들도 있다며. 막 흉가 들어가고
응.
사람 안 사는데 막 들어가고. 그지?
응.
응.
무섭지 진성이.
어.
귀신 나온다. 뒤에 귀신. 뒤에 봐봐 진짜.
싫어.
아, 울라 그랬어. 울라 그랬어. 울라 그랬어 지금.
아, 그런 얘기 하지 마.
몰라 그랬어.
<laughs> 그런 얘기 하지 마.
아.
<laughs>
아.
진성이 손 잡았다. <laughs> 애기다, 애기.
그냥 무서워. 겁 많아.
근데 그 작은 누나 바빠서.
자국 누나 그 뭐였지? 그 막, 막 얼굴 막 가리고 그랬어.
진짜 무섭다고?
그냥 막 이러고 있어.
아, 진짜?
근데 무서워서 그런지 모르겠어.
어.
무서운 바이킹 정도? 바이킹이 내 최고 기록이야.
그게 제일 무서웠어?
어. 근데 이제는 안 무서워.
롯데월드 그것보다 무서운 거 많은데.
어.
어떻게 하려고 그래?
정상에 다 왔습니다.
어, 다 왔다.
빨리 오세요. 이제 여기가 정상입니다.
어, 국민체전.
정상입니다.
정상이다.
여기서 삼십, 삼십 초만 쉬다 가자.
좋겠다.
자, 이제, 이제, 막둥이 이제 여기서 삼십 초 쉬었다가, 이제 내려갈 때는, 그래도 올라오는 거보다 내려가는 거 훨씬 위험하거든?
어.
그러니까 깜깜하니까 더 위험하니까, 이제 영상은 내려갈 때는 안 찍고, 아, 내려가서 찍고 내려갈 때는 안 찍을게요.
응. 왜?
왜냐면 이거 후레쉬를 비춰줘야 되니까.
알았어. 알았어.
혹시 넘어지면 안 되잖아. 그지?
알았어.
오케이.
오케이.
이제 무섭나요?
조금 더.
아직도 무섭나요? 겁쟁인가요?
어.
많이 겁쟁인가요?
응.
아이.
쟁인가요?
<laughs>
자, 이제 쉬었, 쉬었으니까 내려가자.
응.
됐지?
했으니까 돼. 어.
오케이. 이따 내려가서 봐요.
고!
고.
자, 오늘 등산 끝났습니다.
<laughs> 야간상, 야간상 했는데 내려와서 마무리 영상을 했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집에까지 들어와 버렸네요.
맞아요.
저희 집 보여주세요.
자, 우리, 우리 이제, 우리 이제 축구, 축구 봅시다.
뭘 보여줘요? 이제 축구 독일이랑 일본.
축구.
어, 또 해야지. 구독, 좋아요 안 해?
어, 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안녕. <laughs>